자, 먼저 여기 전원을 꼭 눌러. 그럼 불이 켜져요. 있지? 이제 체온을 재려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재도 되지만은 재려고 하면 이게 움직일 거야. 그럼 여기 애기 표시돼 있잖아. 여기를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럼 이게 성인이 한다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여기 버튼을 귀에다 대고 한 번만 살짝 눌러주면 되는데 지금 귀가 아니라 안 되는 걸로 나와 있어. 이걸 이렇게 하고 귀에다 대고 이걸 한번 누를 거야. 그러면 삐 소리가 나면 떼서 보면 돼. 그러니까 나는 지금 막 열내다가 돌아다녀서 37도 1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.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보고 한 10분 있다 한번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재면 됩니다. 그리고 하고 난 다음엔 배터리 때문에 여기를 꺼줘. 꼭 눌러. 그러면 이렇게 오프 되면서 이 액정이 나가면 꺼지는 거고, 나 여기를 보면 여기 캡이 있어. 이 캡. 이 캡은 리필용인데 이쪽에 20개가 또 따라오거든. 근데 이제 이거 갖고 있으면 <laughs> 엄마는 아낀다고 오래 쓸 거잖아. 여기를 쓸 때마다 알코올 솜으로 닦아서 쓰면 비교적 오래 써요. 하나 가지고도 뭐 한 달 이상 쓰니까. 이렇게 해서 알코올 솜은 다이소에 가서 제가 사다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강의 끝. 아프지 마숑. 알라뿅.